이천이십삼 년 예수와 함께 사순절 묵상 여덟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묵상 자료의 제목은 영적 사회적 분별의 지혜입니다. 말씀은 잠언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분별력이 너를 지켜주고 명철이 너를 보살펴 줄 것이다. 지혜가 악한 사람의 길에서 너를 구하고 겉과 속이 다르게 말하는 사람에게서 너를 건질 것이다. 요즘 개소리라는 선정적 표현을 포함한 제목의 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철학자 해리 프랭크퍼트의 개소리에 대하여, 영국 저널리스트 제임스 볼의 개소리는 어떻게 세상을 정복했는가 같은 책들입니다. 여기서 개소리는 영어 속어 bullshit을 번역한 것입니다. 전에는 헛소리, 허튼 소리 정도로 옮겼는데 요즘 들어 가짜뉴스, 혐오 발언 등으로 인한 사회 문제가 악화하고 있어서인지 비판의 표현도 덩달아 격해지는 것 같습니다. 개소리가 왜 문제일까요? 제임스 볼은 거짓말과 개소리를 대조하면서 최소한 사실, 진실을 염두에 두고 전략적으로 꾸며낸 말인 거짓말보다 진실이나 거짓 어느 쪽으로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허구의 담론인 개소리가 훨씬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진실엔 관심 없이 오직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채우기 위해 내뱉은 말이 개소리입니다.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고도 무고한 이들을 지옥으로 몰아놓고도 아무런 정정이나 사과 없이 아니면 말고 식으로 모르쇠 하는 뻔뻔한 말입니다. 가짜뉴스와 개소리가 판치는 탈진실의 시대, 정신 바짝 차리고 거짓과 참을 구분하는 영적 사회적 분별의 지혜를 길러야겠습니다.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소서. 참을 선택하여 진리를 행하는 예수의 사람 되게 하소서.